안녕하세요. POSTECH 유일의 클래식 기타 동아리 CLATAR입니다. 저희는 주로 클래식 기타를 연주하는 공연 이분과 소속의 중앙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아리방은 학생회관 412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동아리방 위치가 어딘지 잘 찾지 못하고 헤매는 경우가 많은데 4층 홀에서 왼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저희 동아리방에 오실 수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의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연주회를 들 수 있는데요. 매년 봄과 가을 총 2번 연주회를 합니다. 봄에는 5월 말에 우훈재 기념관이나 학생회관에서 내부 연주회를 가집니다. 내부 연주회에서는 모든 동아리 부원들이 모여서 그동안 연습한 곡들을 연주하고 서로 연주를 듣고 느낀 생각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가을에는 11월 말에 정보통신연구소 중강당에서 정기 연주회를 엽니다. 내부 연주회가 동아리 부원들끼리 하는 작은 연주회였다면 정기 연주회는 무대 위에 올라가서 그동안 갈고 닦은 연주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또한 학기 중에는 매주 정기 모임을 열어서 함께 기타를 연습하고 피드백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정기 모임 외에도 서로 원하는 사람들과 조를 만들어 따로 연습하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클라타만의 특색으로는 이제 정말 다양한 음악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클래식 기타 동아리라고 해서 클래식 곡만이 연주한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동아리에서는 클래식뿐만 아니라 재즈, 팝 등 다양한 장르의 곡을 선택할 수 있고 또한 독주뿐만 아니라 듀엣, 합주 등 다양한 연주가 가능합니다. 저희 동아리는 부원의 수는 그리 많지 않지만 그만큼 단란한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부원들끼리 다 함께 모여서 통나무집에 가서 술과 맛있는 음식을 먹기도 하고 서로 축하할 일이 있을 때 케이크를 챙겨주기도 하며 봄에는 폭풍의 언덕에서 폭자를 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정기공연 모습을 보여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